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뱀파자작입니다. 이번 프리티걸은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노잼일 수도 있고 안 무서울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시작! 제목, 사람들을 데려가는 귀신의 집. 시작! 아, 이게 얼마만에 놀이공원이야? 그러게. 방학이라 놀이공원에 오니 좋긴 하네. 그러게. 오늘 놀이공원 왔겠다? 신나게 놀다 가자고. 그래. 오케이. 그래. 놀이공원에서 놀고 난 뒤. 얘들아, 이번엔 귀신의 집을 들어가 볼까? 좋아. 나도 찬성. 난 안 갈래. 왜? 무섭단 말이야. 무섭게 뭐가 무서워. 같이 가면 안 무서울 테니 걱정 마. 하지만 유체리, 한번 예린이 말 믿어봐. 알았어. 한번 해볼게. 귀신의 집에 다녀온 뒤. 야, 너희들 재밌었지? 응, 안 무섭지만 재밌었어. 체리야, 넌 어땠냐? 어? 난 별로. 예린아, 넌 어때? 어? 얘들아, 어? 왜 그래? 너희들 예린이 못 봤어? 아니, 난 못 봤는데. 나도야. 먼저 갔나? 하여튼 예린이는 먼저 가기 선수야. 아니야, 아직 있을 수도 있어. 그런가? 그럼 한번 기다려보자. 효림, 체리, 알았어. 1시간 뒤. 예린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먼저 갔나봐. 그런가? 아, 여기선 제가 신발을 모르고 잘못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자. 이제 문 닫을 때 됐어. 알았어. 다음날. 얘들아, 오늘 예린이 결석했대. 진짜? 왜 결석한 거지? 여기서 액세서리 안 넣을 건데 모르고 넣었습니다. 그러게. 어제 귀신의 집에 다녀온 뒤로부터 결석이라니. 그러게. 어? 귀신의 집? 설마 거기? 얘들아, 어? 왜 그래? 왜? 어? 조지, 왜? 너희들 어제 간 귀신의 집 있잖아. 원래 없었던 곳이래. 뭐라고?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뜻인지 말해봐. 알았어. 그 귀신의 집은 옛날에 유명한 귀신의 집이었어. 그런데 2년 뒤 새로운 귀신의 집이 생기면서 그 귀신의 집이 유명해지기 시작하면서 그 옛날 귀신의 집은 망해가고 있었지. 그러면서 그 사장은 질투와 증오심이 넘쳐나서 그 사장은 그 유명한 귀신의 집에 집을 화사하러 갔었지. 8년 전. 후후, 당해봐라. 기름을 부음.
칙! 라이터를 킴. 후! 잘 가라! 그러면서 그 귀신의 집은 불타버려 사라지고 그 사장은 행복했지만 오래가진 않았어. 그리고 1년 뒤 경찰들이 조사한 결과 그 사장이 그랬다는 증거가 나왔고 사람들은 더 이상 그 귀신의 집에 오지 않았고 그 사장, 그 유명한 사장 탓으로 하고 거기 안 온 사람들에게 복수하려고 높은 절벽에서 떨어져 자살했어. 헐, 소름. 얼마나 복수심이 넘쳤으면 그렇게까지 복수를 할까? 그러게. 난 안 믿어져. 뭐라고? 무슨 소리야? 생각해봐. 세상에 귀신이 있을 리가 없잖아. 게다가 예린이가 사라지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어디 아파서 결석하는지도 모른다고. 하지만 예린이가 어제 귀신의 집에서 없다는 거 맞잖아. 어디 아파서 먼저 갔나 보지 뭐. 하지만 우리가 집안에 있었을 땐 없던데? 빨리 아파서 빨리 갔겠지. 아, 여기선 제가 잘 몰라서 질려서라고 썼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게다가 난 귀신이 있다는 말은 안 믿겨지고 진짜 예린이가 사라졌다면 너희들끼리나 찾으러 가. 난 갈게. 효림아. 체리야, 신경 쓰지 마. 맞아, 체리야, 신경 쓰지 마. 알았어. 그날 밤 효림이 집. 왜 자꾸 아까 말이 신경 쓰리지. 귀신 있다는 말은 안 믿겨지지만 예린이가 진짜로 사라졌다면 나도 찾으러 가고 싶어. 하지만 아까 친구들에게 그렇게 심하게 말했는데 내가 구하러 갈 수 있을까? 아, 어떡하지? 과연 효림이 예린이를 구하러 갈 수 있을까요? 이 편에 계속 구독, 좋아요, 꾹! 그럼 안녕!